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로 고객님에게 한층 더 앞선 서비스 그리고 실용적인 가격, 무엇보다도 가장 필요하고 용도에 맞는 가정생활에 가장 적합한 차로 모시는데요. 바로 All New 쏘렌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색의 무사고 차량인데요. 2018년 1월에 등록한 All New 쏘렌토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2.0의 이륜 구동의 주색인데요. 지금 보시는 차가 이 차입니다. 이 차에 45,000km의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2018년에 등록한 차로서 가장 두드러진 게 바로 LED 포지션 그리고 안개등이 사고로 바뀐 게 큰 특징입니다. 크롬 휠은 종전과 같고 이 차에 추가 옵션이 있다면 정품 사이드 스텝입니다. 밖에서 한 게 아니라 원래 나올 때부터 추가 옵션 정품 사이드 스텝이 되어 있고 정품 도어 라이트 로고 램프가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그러면 문을 열 때 문에서 로고가 나와서 바닥에 로고가 새긴다는 아주 멋진, 특히 밤에 보면 아주 멋있습니다. 신차가 3,661만 원의 정품 차량입니다. 2018년 1월 등록한 노블레스 스페셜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면 사진을 봤습니다. 이제 옆모습을 볼 텐데요. 옆모습 이렇게 멋있습니다. 특히 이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보조발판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어린이나 노약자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타고 내리기에 정말 좋습니다. 사이드 스텝 높이가 비록 얼마 되지 않지만 그 작은 차이로 인해서 너무나도 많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고 있는 게 사이드 스텝의 특징입니다. 후측방을 보겠습니다. LED 또 뒤에 라이트가 기존하고 틀립니다. 네, 라이트 뒤에 후미등이 기존하고 확실히 틀리죠. 같은 노블레스를 하더라도 연식에 따라서 또 이렇게 틀립니다. <coughs> 후측방을 보시다시피 조수석 쪽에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멋있습니다. 둥글둥글 바람을 향해 쏜살같이 나아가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이제 실내를 볼 텐데요. 브라운 시트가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브라운 시트, 특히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앞, 뒤, 위, 아래 또 등받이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가죽 시트가 브라운 시트라서 관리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 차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쿠션도 좋고 질감도 좋고요. 뒷좌석을 보더라도 바닥에 보시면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갈아놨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를 볼 수가 있고 어떤 오염도 없고 훼손도 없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멀리서 보이지만 조수석 walk-in 시트 기능까지 있는 게 노블레스 스페셜인데요. 이어서 볼 것은 바로 가죽 핸들, 이전에 나왔던 것은 가죽 핸들에 우드 그레인이 있는 거지만 이제 이 또 All New 쏘렌토에서는 통으로 가죽 시트, 가죽 핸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가죽 핸들, 특히 가죽 핸들 벗겨지거나 오염도 없고 깨끗하고요. 실내 전반적으로 이렇게 모양입니다. 넓고 쾌적합니다. 위에 하이패스부터 오디오, 가죽 시트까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이 차의 특징인데요. 지금 전면에 센터 fascia를 중심으로 보시는 게 내비게이션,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에어컨과 히터 기능인데요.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다 이 안에 있습니다. 여름에는 통풍, 겨울에는 히터, 이런 기능들이 정상으로 작동되고 있고, 내비게이션 정품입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굳이 업그레이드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좀 통풍 시트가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통풍 시트가 양쪽, 그리고 열선 시트가 그 다음, 그리고 한가운데가 바로 열선 핸들 기능이 있고요. 지금 기어봉 손잡이가 확 바뀌었죠. 항공기 타입의 기어봉 손잡이가 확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전방감지 센서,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파킹, 이런 기능들 스위치가 다 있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명하고 깨끗합니다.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가 흐리거나 뿌옇거나 잘 안 보이면 답답하고 불안한데 이렇게 깨끗하고 선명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후측방 감지기까지 있습니다. 사각지대입니다. 고객님이 주행할 때 옆에서 보이지 않는, 백미러도 보이지 않는 부분을 감지해주는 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감지 센서입니다. 특히 후진할 때 더 요긴하고 잘 쓰입니다. 메모리 시트와 접이식 미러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바로 의자에 앉으면 의자가 딱 내 취향에 맞게 움직이고, 시동을 끄고 내릴 때는 의자가 뒤로 빠져서 내리기 편한 내 몸을 기억해주는 메모리 시트 기능. 전동 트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편하게 손으로 힘껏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버튼이나 또한 손가락 하나로 터치 한 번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특히 트렁크 공간이 넓습니다. 이건 5인승입니다. 트렁크가 넓어서 얼마큼 넓은지 골프, 등산, 레저, 낚시, 취미, 오락, 그리고 가족 나들이, 캠핑, 소풍, 캠핑 등에서 다양하게 쓸 수가 있고, 꼭 굳이 캠핑이나 놀이가 아니더라도 개인적인 업무 용도나 가정에서나 사업이나 국도 업무 회사에서도 충분하게 마음껏 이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는 게 트렁크 공간이 넓어서 참 좋다는 게 특징이고요. 썬루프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하늘을 날고 싶어하는 작은 거위의 꿈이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로 표현되고 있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전동 트렁크, 그리고 엔진 보겠습니다. 깨끗합니다. 디젤 고유의 소음 외에는 잡소리가 없고 깨끗합니다. 배터리도 강력하고요. 보신 것처럼 워셔액도 깨끗합니다. 부동이도 넉넉하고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힘이 좋습니다. 마력이 좋습니다. 연비 최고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지금 휠만 보더라도 얼마큼 깨끗한지 거울처럼 휠이 바짝바짝 할 정도로 휠 관리 잘 되어 있고 긁힌 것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45,000km인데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는 게 바로 아까 얘기했듯이 바로 정품 도어 라이트 로고 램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문을 열었을 때 바닥에 비춰지는 로고 모양입니다. 문을 열 때 바로 바닥에 비춰지는 로고, 바로 이게 정품 도어 라이트 로고 램프인데요. 정품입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확인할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해드립니다. 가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요. 중고차는 현장에서 거래, 현장에서 판매, 현장에서 출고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있습니다. 할부도 가능합니다. 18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 그리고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가능한데요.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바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등 국내은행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오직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신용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고요. 이 차는 다시금 얘기하지만 실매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All New 쏘렌토 2륜의 2.0 노블레스 스페셜 주색을 보셨는데요. 2018년 1월에 등록한 45,000km의 다크 그레이 주색입니다. 오늘 판매 금액은 2,600만 원입니다.